오늘의 이야기, 윌크의 손님 꾸며주기 작전. 아, 윌크, 여기 손님 좀 꾸며줘. 네, 사장님. 으아, 잘 잤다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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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이렇게 싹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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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싹둑. 자, 됐다. 이게 뭐예요? 너무 이상하잖아요. 에이. 아, 죄송합니다, 손님. 이발사님 다시 꾸며주세요. 아, 오늘은 제가 좀 피곤해서. 가자, 윌크 한 번 더 해. 네, 사장님. 뭐더라? 싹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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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싹둑. 자, 다 했습니다. 우와, 완성됐다. 감사합니다. 우와, 이발비 받는 것도 잊으시면 안 돼요. 네, 사장님. 자기요? 네, 계산해드리죠. 네, 그럼 안녕히 계세요. 자, 사장님, 우리 이제 퇴근합시다. 그래, 잘 가렴. 초코도 안녕. 아, 귀찮아. 난 왜 여기 앉아있어야지? 엥? 뭐야? 갑자기 왜 다치는 거지? 에이, 뭐야? 갑자기 왜 다쳐? 아우, 대체 여긴 대체 어디냐고. 아.